인텔 십 세대 CPU, 여러분 제가 어떻게 아냐면요, 짠! 어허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 코하이요! 안녕하세요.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. 여러분, 인텔 CPU 출시일이 다가왔어요. 많이들 기대하고 계시죠? 쿨러를 잘 사용하면 아마 걱정하던 것만큼의 발열 문제는 크지 않을 것 같고요. 성능 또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십 세대 인텔 씨피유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메인보드 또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겠죠. 그래서 저 쏘이가 많은 메인보드들 중에 또 하얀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all white PC 세팅에 아주 적합한 메인보드, 짠! 기가바이트 Z four ninety VISION G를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. 박수! 그럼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? Go go! 우선 패키지만 봐도 <laughs> 구성품을 보시면 간단하게 메인보드랑 밑에 설명서, 씨디, 케이블이 있네요. <gasps> 우와, 진짜 예쁘지 않아요? <gasps> 저처럼?
Nope.
소켓이 엘지에이 천백오십일 소켓에서 엘지에이 천이백 소켓으로 바뀌면서 현재 십 세대 이전 인텔 씨피유와 메인보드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호환이 되지 않아요. 씨피유만 십 세대로 가시려고 계획하시던 분들은 금액적인 부담이 늘어났다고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괜찮아요. 우린 할 수 있어요. 첫 번째로 전원부를 보시면 역시 전원부는 강화됐겠죠. Z four ninety 보드는 전 세대 메인보드들보다 일에서 이 phase, 많게는 이에서 삼 phase 추가되었다고 해요. Z four ninety VISION G 제품은 십이 phase의 디지털 전원부로 더 안정적이고 디테일한 전원 공급, metal shading 팔 플러스 사 solid pin power connector를 사용하여 overclock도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블록 형태로 된 방열판과 heat sink가 탑재되어 있고요. 방열 성능까지 함께 높아졌겠는데요. 오, overclock! CPU 소켓은 변경됐지만 쿨러 사이즈는 동일하여 기존 사용하셨던 쿨러들도 호환이 가능하실 거예요. 옆쪽으로는 overclock이 가능한 디디알 포 램 슬롯이 네 개가 있고요. 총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어요. 구성품에 아이오 shield가 없었던 이유는 일체형 아이오 shield로 장착되어 나왔기 때문이에요. 유에스비 확장 포트가 총 열 개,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C타입 포트를 탑재해서 삼 점 일보다 최대 두 배 빠른 전송 속도를 지원한다고 하네요. 또한 그래픽카드 커넥터도 두 개 모두 스테인리스로 강화되어 만들어졌고요. 성능 높은 무거운 그래픽카드도 안전하게 장착이 될 것 같은데요. 여섯 개의 사타 쓰리 포트로 폭넓은 확장성을 보여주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도 두 개로 방열판까지! 방열판 안쪽에 보시면 열 패드도 같이 붙어있어요. <laughs> 뒷면에 기판에도 backplate를 함께 달아줬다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<laughs> 기가바이트 Z four ninety VISION G 제품과 함께 all white 세팅을 하신다면 너무 예쁜 all white 감성 컴퓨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저 쏘이는 인텔 십 세대 씨피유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이제 시작입니다.
네? 맙소사!